그거를 좀 해결을 하고 그리고서는 몇 문제 하고서는 마치도록 합시다. 그래도 좀 진도를 조금 더 나가야지 너희들이 선생님 문제, 시험 문제를 풀 수 있으니까. 아니 근데 선생님 다시 풀어보니까 또 금방 풀리는 거야. 내가 그날 오케이, 이현욱이 않고.
맞네. 네.
그렇죠? 우리가 지난번에 여기까지 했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일단 여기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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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로 할 수 있냐? 빗면에 일단 기울기가 똑같으니까 가속도가 똑같다 라고 하는 거 첫 번째 들 수 있죠. 가속도가 같다. 그쵸? 그리고 또 뭐 할 수 있냐면은 어, 얘네들이 B의 이동거리, 여기의 이동거리는 평균 속도 이용해서 평균 속도 가지고 등속 직선 운동한 걸로 이동을 했을 때랑 똑같다. 그러면은 처음 상태는 어떤 상태였죠? 아, 정지한 상태였네.
정지.
음. 그러면 평균 속도 동안 시간은 이동거리와 같다. 근데 R에서 Q까지 오는데 걸리는 시간, P에서 Q까지 오는데 걸리는 시간 둘 다 어떤 상황이에요?
같아요.
그쵸? 똑같죠? 그러면 선생님 그냥 임의로 대문자 T라고 그냥 둘게요. 그러면 평균 속도 우리가 B의 평균 속도, B가 위에 걸까요? 아래 걸까요?
위에 거요.
위에 거요. B의 평균 속도는 V 플러스 영 나누기 이죠. 그죠? 요거 곱하기 T 시간 동안 한 게 Q에서부터 R까지의 거리다. 그렇죠? 그 다음에 A의 평균 속도.
A의 평균 속도는 V prime에서 V prime으로 뒀죠. 처음 속도를 V prime에서 플러스 V 크기로만 할게요. 크기로만 평균 속도 가지고 T 했을 때가 P에서 Q까지의 거리다. 그쵸? 그리고 이거를 합한 게 얼마다? L이다 라고 나와 있는 상태. 그럼 가속도가 같다니까 또 뭐 할 수 있냐면은 시간분의 속도의 변화량은 서로 같다. 그쵸? 그러면은 시간분의 속도의 변화량 B는 나중 속도 V 영, 그러니까 V 마이너스 영 있고요. 얘랑 V prime이 나중 처음 속도죠? V 마이너스 V prime이랑 같다. 그쵸? 그러면 V는 V 마이너스 V prime 인데 제가 방향을 다 날려먹었네요. 어쩐지. 오른쪽을 플러스, 왼쪽을 마이너스라고 합시다. 그러면 부호를 조금 붙여볼게요. B가 얘가 B였죠. B가 마이너스 해줘야 되고, 그쵸? 둘 다 플러스 플러스. 오케이. 아, 그때 부호를 안 했었나 우리가? 그러면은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이브이는 마이너스 V prime이라서 V prime은 이브이다. 그러면은 여기는 마이너스 이브이다 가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우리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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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죠. 그쵸? 요거 하면은 이브이를 넣어주면은 삼 브이, 이분의 삼 브이티 나오고, 그쵸? 이거가 더하기 이분의 V는 뭐다? T가 빠졌네요. B의 평균 속도를 가지고서는 T 시간 동안 한 건 Q부터 R까지고 P부터 R까지니까 이거 합치면 우리 아까 L이다. 그러면은 길이 L이다. 그쵸? 그러면은 계산하면 이분의 사 브이티는 L이다. 그럼 여기에서 T는 시간은 뭐죠?
이 브이분의 L이다. 근데 우리가 알고 싶은 건 뭐예요, 근데?
P부터 Q까지 거리.
P부터 Q까지의 거리. P부터 Q까지의 거리면은 여기가 이분의 삼 브이 T인데 곱하기 여기다가 T를 이거 넣어주면 되죠. 그죠? 그러면은 사분의 삼 엘 나오겠네. 오케이. 그래서 여기에서는 우리가 했어야 됐던 거 가속도가 같다 라고 하는 정보. 가속도가 같다라고 하는 정보를 알려면은 우리가 빗면에서는 같은 기울기를 가지고 있는 빗면은 가속도가 항상 같다라고 하는 정보. 그리고 평균 속도 곱하기 시간 이동거리가 같, 이동거리와 같다. 그래서 평균 속도, 다 같-, 등가속도 운동을 할 때 평균 속도로 문제 푸는 거. 요 형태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평균 속도 곱하기 시간은 이동거리를 이용해서 문제 푸는 것들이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요렇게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문제를 일단 여러분들이 일 분 정도, 이 분 정도 풀어보도록 합시다. 아민이 갖고 왔지?
사십이 번이요.
몇 번이죠?
이거 근데 저번에 충돌이어서 선생님이 냅두라고.
방금 했죠? 음. 어, 잠깐만. 그거 충돌 아니어도 내가 풀어보니까 풀 수 있는 것 같았는데 사십이 번이죠. 맞아요. 사십이 번 충돌이 있긴 한데 내가 그때 얼핏 보고서 그랬는데 풀 수 있어요. 풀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사십이 번 풀어볼게요. 사십이 번. 운동량 충격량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자, 문제를 조금 읽어보셨지요? 그러면 답은 오 번인데요. 보도록 합시다. 자, 이거는 뭐, 뭐 이용해서 하는 거냐면은 뉴턴 이 법칙. 힘은 질량 곱하기 가속도예요를 이용해서 푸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A의 질량, 왼쪽이 A가 맞죠? 자, A의 가속도는 A의 가속도는 자, 질량 삼 킬로그램, 힘은 얼마래요?
F.
그렇지, F래요. 그래서 가속도의 크기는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B의 가속도는요? 몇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힘은 F.
F.
그래서 우리가 아, A의 가속도가 B의 가속도의 삼분의 일 배구나 라는 거 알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니은 F는 몇 뉴턴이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뭘로 풀어야 되는 거냐면은 우리가 가속도를 알고 있어요. 그리고 처음에 시작할 때 얘가 정지해 있던 물체가 이동을 해요. 몇 초 동안 이동했는지도 알아요. 그래서 거리가 얼마인지도 알아요. 그래서 힘을 구할 수가 있는 상황이에요. 볼게요. 자, 니은. 우리가 가속도는 앞에서 이렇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거리가 얼마인지 모르지만 우리 보면은 처음 속도가 아니라 거리는 그래프 그리면, 자, 기울기가 지금 서로 어떻게 그려줘야 돼요? 다르게 그려줘야 돼요. 그쵸? 하나는 이렇게, 하나는 이렇게. 그쵸? 하나는 일 배짜리를 그리고 하나는 세 배짜리를 이렇게 그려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t가 됐을 때, t가 아니라 일 초가 됐을 때, 일 초가 됐을 때 이 거리의 합이 얼마다?
사,
그렇지, 사가 될 수 있게 한다. 그러면 이때 우리가 잘 모르지만, 자, 기울기는 알 수가 있어요. 얘는 삼분의 F, 여기는 F, 일분의 F니까 가속도, 기울기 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일 초 뒤에 얼마가 될까 얘들아?
삼분의
변화량이? 그렇지, 삼분의 F니까 일 거고요. 여기도 변화량이 F니까 일 초 뒤에는 F가 될 거예요. 그쵸? 요만큼의 속도의 변화량이, 기울기가 결국에 속도의 변화량을 얘기를 했던 거니까 일 초당. 자, 그러면은 요렇게까지 왔어요. 그럼 우리 이제 넓이에 대한 정보를 할 수가 있죠. 여기 넓이 삼분의 F 곱하기 일 곱하기 이분의 일 이죠. 그쵸? 선생님 또 숫자 실수하면 얘기해줘. 자, 얘는 우리 F 곱하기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그쵸? 이거 합쳐서 얼마라는 거예요?
사,
요 넓이인 사란 얘기죠. 그쵸? 얘 온거리, 얘 온거리 합쳐서 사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자, 그러면은 우리 이거 계산해보면 이분의 F 더하기 삼이 육분의 F는 사니까 삼 에프 육분의 사 에프는 사다. 그러면은 F는 육 뉴턴이다 가 나오겠죠. 그래서 니은 맞습니다. 자, 디귿 충돌하는 순간 A와 B의 속력의 차이는? 하고 물어봤어요. 자, 그러면은 지금 이때의 속력과 이때의 속력의 차이가 얼마니? 라고 물어본 거죠. 자, 그럼 여기 삼분의 F니까 이 미터 per sec, 여기는 육 미터 per sec니까 속도의 차이 얼마예요?
사 미터 per sec.
사 미터 per sec다 라고 나오는 거예요.
되셨죠? 자, 그럼 됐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이제 사십삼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다 푼 친구들은 그 다음 거 뒤에 거 계속 계속해서 풀어주세요. 자, 문제를 보도록 합시다. 다 읽어보셨죠? 그쵸? 자, 마찰이 없는 수평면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속력 V로 등속 운동을 하고 있었던 질량이 같은 두 물체 A, B가 있는데 힘이 힘, 어, 힘 F로 일정한 힘 A는 근데 왼쪽 방향, B는 오른쪽 방향으로 계속 작용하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럼 얘들아, 우리가 힘이라고 하는 것은 F 방향이고 여기가 F가 이렇게 방향. 자, 힘이라고 하는 것은 뉴턴 운동 법칙에 의하면 질량 곱하기 가속도라는 얘기란 말이에요. 그쵸? 그럼 힘이 있다는 얘기는 가속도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쵸? 그럼 얘는 결국에는 무슨 얘기냐면 얘가 속도가 이 방향인가요? 같은 방향이었는데 내가 여기 잘못 그렸네. 지금 처음 속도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었는데 반대 방향으로 힘을 주었어요 라는 얘기죠. 그럼 반대 방향으로 가속했어요 라는 얘기예요. 자, 우리가 가속하는 방향과 운동하는 방향이 일치하지 않을 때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속도는 점점 느려진다.
줄어들어요.
그쵸? 그럼 속도가 느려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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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떠한 지점이 나타날까?
정지.
그렇지, 멈추는 지점이 나타나요. 그쵸? 느려지다가 정지하는 지점이 나타나요. 정지했어요. 그리고 나서 정지한 상태로 내가 계속 힘을 받는다면은 어떻게 돼요? 가속했던 방향으로 방향이 바뀌게 되겠죠. 그쵸? 그럼 가속했던 방향으로 방향이 바뀌고 속도는 점점 어떻게 될까? 지금 그러면은 방향이 바뀌었어. 움직이는 방향이 바뀌었어요. 그럼 가속하는 방향과 이때부터는 어떻게 됐어요?
같아요.
같아지게 되죠. 그쵸? 같아지게 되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빨라져요.
그렇지. 속도가 증가하겠다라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그 다음에는요. 계속해서 빨라지기만 하죠. 그쵸? 운동 방향과 가속하는 방향이 똑같기 때문에. 그래서 기역 A는 가속도 방향이 한 변 변한다. 근데 얘들아 여기서 뭐라 그랬냐면은 선생님 이거 보고서 그냥 처음에 그치? 이랬다가 보니까 뭐야? 속도가 아니라 가속도예요. 그쵸? 가속도니까 가속도는 계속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같아요.
그렇지, 같은 상태로 보고 있죠. 그래서 문제를 똑바로 읽어야 되겠더라. 자, B는 등가속도 직선 운동을 한다. 자, B는 봤더니 얘들아 속도랑 가속도가 지금 똑같은 방향이네요. 그럼 속도가 점점 어떻게 될 것이다?
빨라져요.
증가할 것이다. 그쵸? 자, 근데 증가하는데 그 정도가 일정하게 증가할 것이다. 왜? 힘 바뀐대요? 안 바뀐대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고 계속 똑같은 힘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똑같이 증가를 한다 라는 얘기고요. 자, A와 B의 가속도의 크기는 같다. 자, A와 B의 가속도의 크기는 같죠? 왜 같아요? 우리가 여기 힘은 질량 곱하기 가속도라고 했는데 두 물체에 작용하는 힘 F로 같아요 라고 얘기했고요. 그리고 두 물체 어때요? 질량이 똑같아요 라고 얘기했으니까 가속도 똑같겠죠.
같아요.
그쵸? 자, 그래서 사십삼 번 봤습니다. 자, 이제 사십사 번 풀어보도록 하세요. 사십사 번 같은 문제 저는 이렇게 나오면 너무 어려워요 하는 친구들 그래도 그래프까지는 한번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합니다.
조금 더 보세요.